안녕하세요. 오늘 영상은 국내 최초 세계 야생화 작품 전시 박물관 제주시 한경면 저지리 예술인 마을에 위치한 방림원은 2005년 어릴 적 엄마의 정원을 그리며 만든 야생화 정원이자 박물관을 담았습니다. 더위로 무기력한 지금 싱그러운 여름 야생화 탐방은 어떨까요? 제주도의 소박한 중산간 마을인 저지리에는 국내 최초의 세계 야생화 전문 박물관인 방림원이 있습니다. 입구에 경복궁의 수련이 연못이 보이는데 바로 옆에 방림원의 상징이 된 귀여운 청개구리가 그네를 타고 있는 친환경 재료로 만들어진 조각품이 있습니다. 입구에 도착하시면 입장권을 매표소에서 구입하시고 입장하시면 됩니다. 방림원은 개인이 오랜 세월 진심과 정성을 담아 가꾼 아름다운 식물원 카페입니다. 제주 저지 예술인 마을 내 4천여 평 부지에 방림원이 만들어졌는데 방림원의 이름은 성인 방자와 남편 림자에 동산 원자를 넣어 방림원이라 지었다고 합니다. 오랜 세월과 정성으로 만들어진 힐링 야생화 정원은 40년 세월이 깃든 방림원과 함께하는 다양한 식물들을 전하는 진심과 세월이 깃들어 한결같이 꽃과 녹음을 유지하고 있는 방림원 이야기입니다. 방림원은 저지리 예술인 마을 안에 자리해 주변의 볼거리들과 연계해 코스를 짜면 더욱 알차게 즐기실 수 있습니다. 부근에 제주현대미술관이 위치해 한데 묶어서 둘러봐도 좋습니다. 황무지가 야생화 천국으로 만들어지기까지 방림원을 세운 방한숙 대표이사의 정성과 노력이 켜켜이 쌓여있는 곳인 것이 느껴집니다. 여기에도 야생 수국이 피어있고 한켠에 작은 화분에 구절초도 보입니다. 여기저기 꽃과 나무 그리고 화산석 조각품들이 조화롭게 구성해놓은 정원이 정말 독특합니다. 매표소를 통과해서 방림원의 상징인 고사리와 계절별 다양한 야생화를 전시하는 공간, 제1전시장에 들어서면 다양한 고사리들이 눈에 들어옵니다. 기와장에 새겨진 처음 들어보는 고사리와 식물 이름이 생소하지만 고사리 하나하나가 생김새가 다 다르고 이쁩니다. 방림원과 함께 숲속 마을 안에 꾸며진 미술관과 갤러리, 그리고 예술인 마을 산책도 아울러 즐겨보시길 추천합니다. 개구리 가족이 터기 위에 자리잡고 입을 벌려 흥얼흥얼 노래를 부르는 것 같습니다. 여기저기 피어있는 이름 모를 야생화들이 조화롭게 자리를 잡고 찾아오는 이를 반갑게 맞이해주는 듯합니다. 여기저기에 방림원의 상징인 개구리들이 다양한 형태와 재료들로 만들어져 있어야 할 곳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솔잎도라지 꽃이 이렇게 이쁠 수가 있나요? 수채화 물감으로 그려놓은 듯 색상이 너무 이쁩니다. 여인이 누워있는 모습을 한 식물이 중앙에 자리 잡고 있는 설치미술 작품이 놓여있는데 작품명이 낮잠 자는 여인입니다. 화산석이 여기저기 꼭 맞는 장소에 놓여있는데 뚫어진 구멍으로 바라보는 풍경 또한 색다릅니다. 가족이 앉아있는 모습의 식물로 만든 설치물이 훅 들어옵니다. 바로 옆에 달구지를 끄는 황소 한 마리가 곱게 단장하고 전시관 중앙에 서 있는데 금방이라도 달구지를 끌고 달릴 듯합니다. 짧은 시가 적힌 나무 앞판 뒤로 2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이 있습니다. 역시나 여기에도 커다란 개구리가 자리 잡고 있습니다. 2층에서 바라보는 정원이 또 다른 모습입니다. 꼭 2층에 올라가 보시는 것 추천합니다. 2층에서 내려와 다시 한번 주변을 둘러보다 시선이 멈춘 곳에 액자가 두 개 코너를 맞대고 걸려 있습니다. 아이디어가 참신하다고 생각되는 부분입니다. 제1전시관을 나오면 야외 전시장 입구에서 귀여운 송아지가 맞이해줍니다. 한편에 생각하는 개구리가 자리 잡고 있고 주변으로 수레를 끌고 가는 청개구리들과 수레를 타고 가는 아기 청개구리가 얼마나 귀여운지 나도 모르게 얼굴에 미소가 지어집니다. 개구리가 방림원의 마스코트가 된 이유가 흥미롭습니다. 방한숙 원장이 초창기 방림원 조성공사를 하는 중에 힘이 들어 울고 있을 때 옆에서 같이 울고 있는 개구리를 발견했다고 합니다. 여기에 얽힌 사연이 재미있습니다. 방한숙 대표이사가 방림원을 세우는 동안 힘이 들 때마다 어디선가 들려오는 개구리 소리에 다시 힘을 얻곤 했다고 합니다. 곁에서 힘을 보태준 개구리 덕분에 방림원이 완성될 수 있었다고 합니다. 이런 인연 덕분에 개구리는 방림원의 마스코트가 되었다고 합니다. 곳곳에 개구리 조형물을 배치해 관람하는 즐거움을 더해줍니다. 옆 못가에 야자수 밑에 풀밭 속에 숨은 개구리들을 찾는 재미가 꽤나 쏠쏠합니다. 또 다른 생각하는 대형 청개구리가 요염하게 어여쁜 꽃들에 둘러싸여 자리에 앉아 있습니다. 야외 정원을 다시 한번 둘러보고 서서히 움직여봅니다. 정말 다양한 형태의 청개구리들이 가는 곳마다 적재적소에 꽃과 식물들과 조화롭게 자리잡고 반겨줍니다. 여기에는 배짱이처럼 놀 줄 아는 청개구리가 요염하게 누워있습니다. 다음 장소인 방림굴로 향합니다.
방림굴은 천연화산송이 동굴이라고 합니다. 방림굴을 자연 발효실로 이용하신다고 합니다. 방림굴 가는 길에 나무와 꽃 사이에 아주 작은 쇠로 만든 관이 연결되어 물이 흐르고 있고 작은 호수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세월의 흔적이 느껴지는 너무나 자연스럽게 자리 잡은 야외 정원입니다. 모든 곳을 40여 년 동안 사람의 손으로 직접 디자인하고 만들어가는 게 기적 같은 일입니다. 역시나 여기에도 귀여운 청개구리가 매달려 있습니다. 두 번째 이야기가 있는 방림굴 입구에 도착했습니다. 야외로 나가면 작은 언덕처럼 보이는 방림동산이 이어집니다. 갖가지 초목과 수목이 어우러진 동산 안쪽에는 지하 용암굴인 방림굴이 있습니다. 방림원을 세울 당시 기초공사를 하다 우연찮게 발견된 자연 동굴이라고 합니다. 지하를 향해 뻥 뚫려있는 입구가 인상적입니다. 굴이 깊지는 않지만 안이 꽤 넓게 보입니다. 지하로 내려가는 계단을 따라 입구에 도착하면 비석이 서 있습니다. 안에 들어서면 뚝뚝 떨어지는 물방울 소리와 서늘한 기운이 또 다른 느낌을 선사합니다. 혹시 보이십니까? 화산석의 얼굴 형태를 새겨넣은 돌들이 바닥에 즐비합니다. 뭔가 신비롭기도 하고 약간 무섭다는 생각도 잠시 들었습니다. 방림굴에서 꽃과 식물을 발효시켜서 화장품의 재료로 사용하신다고 합니다. 일종의 천연 발효실인 셈입니다. 여기저기 켜져 있는 불빛 사이로 몸에 좋은 음이온이 발생한다는 붉은 화산송이가 보입니다. 여기서 잠시 건강한 기운 듬뿍 받고 힐링하고 다음 장소로 이동합니다. 방림굴을 나와 걸어가는데 등나무 동굴에 어여쁜 부엉이 전등이 곳곳에 매달려 있어 분위기가 묘합니다. 커다란 나무판에 이렇게 써 있습니다. 좋은 생각이 났어. 네 생각이라고 적혀있네요. 좋은 곳에 왔으니 소중한 사람들이 생각나는 게 당연하다고 생각합니다. 세 번째 이야기가 있는 괸당마을에 도착했습니다. 괸당이란 혈족, 친족을 뜻하는 제주 방언으로 제주 화산석을 이용해 다양한 작품을 전시하는 공간입니다. 초입부터 예사롭지 않아 보입니다. 바람의 노래탑이라고 여기에는 자기 그릇을 이용한 업사이클 정원을 특별하게 조성한 듯합니다. 자기 그릇들이 돌무덤처럼 쌓여져 있는 게 인상적입니다. 귀엽기도 하지만 한편으론 뭔가 으시시해 보이는 공간입니다. 화산석으로 만들어진 조각품들을 가까이 가서 하나하나의 얼굴을 살펴보면 짓궂은 표정들로 가득합니다.
정겨운 흑돼지 가족 등 돌에 생명을 불어넣은 상상력이 돋보입니다. 방림원 가족이란 제목의 조각품들이 자연과 잘 어우러져 있습니다. 괴상한 듯하지만 또 귀엽고 짓궂은 표정으로 가득합니다. 매달린 원숭이인 듯 사람 얼굴인 듯 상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어린아이들이 즐겁게 나무타기 놀이를 하고 있는 듯합니다. 시끌벅적한 느낌이 팍 들어옵니다. 나무에 대롱대롱 매달려 있는 모습과 미끄럼틀에서 굴러떨어지는 모습을 상상하면 웃음이 절로 나옵니다. 얼굴 표정이 모든 것을 말해줍니다. 여기는 어마무시하게 많은 화산석 조각들이 각기 다른 표정의 얼굴로 모여있는 군상입니다. 약간은 주술이 있는 듯 보여지기도 하고 그냥 다양한 군상들의 모습 같기도 하고 그냥 각자 상상하시면 될 듯 합니다. 각각의 돌조각들이 이야기를 구성하고 있습니다. 산책이라는 작품입니다. 여기는 온천수 방등탕이라고 가족들이 목욕하는 곳입니다. 그 옆으로 도새가족이 보입니다. 도새기는 제주방언으로 돼지를 말합니다. 다음 장소로 분경테마공원 석부작 야외정원입니다. 분경테마는 자연경관을 미니어처로 만들어 각 지역의 특색 있는 돌을 모아 수개월의 기간을 들여서 만들어진 방림원을 만드신 분의 작품 세계를 들여다보실 수 있는 곳입니다. 좌우로 늘어선 사부작과 다양한 종류의 나무와 식물들을 관찰하고 중간중간 만나는 약초들의 이름과 12간지에서 본인의 띠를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새소리가 너무 청아하게 들립니다. 여기서부터 사부작의 길이 시작됩니다. 바닥에 오래된 고목을 깔아놓은 길을 따라 걸어가시면서 구경하세요. 작은 연못에 작은 폭포가 떨어지고 있는 모습이 아기자기하니 이쁩니다. 여기는 재미삼아 비와 12지신을 비교해 볼 수 있는 곳입니다. 여기저기에 12지신이 숨어 있습니다. 오래된 고목을 밟고 걷다 보면 끝자락에 분경 테마관이 시작되는 곳에 도착합니다. 아름다운 경관을 미니어처로 만들어 전시하는 곳입니다. 큼직한 풍경이 금강산 만물경이라고 합니다. 그 옆으로 골석분경, 철쭉분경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업사이클 작품이 자연스럽게 하트를 날리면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여기서부터 다섯 번째 이야기가 시작되는 곳입니다. 엄마를 그리워하는 마음으로 조성해놓은 꽃밭입니다. 갤러리 만남과 수국 정원입니다. 세계에서 수집한 개구리 소품과 방림원을 만드신 원장님의 노력이 그대로 묻어나는 곳입니다. 식물 조사와 수집을 위해 세계 각국에서 가져온 식물들이 전시되어 있다고 합니다. 전통적인 우물가 풍경이 고스란히 드러난 울엄마의 꽃밭입니다. 엄마의 꽃밭 옆으로 수국 정원이 펼쳐집니다. 각양각색의 수국 색깔과 모양이 예술입니다. 수국의 꽃 색깔은 토양의 성분에 따라 다르다고 합니다. 수국꽃길 끝에 유리온실 가는 길과 갤러리 만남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여섯 번째 이야기가 시작되는 곳입니다. 세계 각국에서 수집한 개구리, 세계 화폐가 전시되고 있는 갤러리 만남입니다. 방림원을 방문하면 생물의 다양한 변화와 친밀하게 다가오는 야생화의 매력, 천지 가득히 피어있는 꽃들의 색채의 향연과 함께 방림원 마스코트인 개구리의 다양한 조형물과 울음소리를 보고 들을 수 있습니다. 개구리 오너먼트를 좋아하시는 분들이 좋아할 만한 곳입니다. 정말 다양한 형태와 재료로 만들어진 개구리 소품들이 구석구석을 채우고 있습니다. 어린아이들이 좋아할 만한 곳입니다. 아주 작은 개구리 오너먼트부터 열쇠고리, 주얼리 그리고 다양한 재료로 만들어진 세계 각국에서 수집한 개구리 소품을 볼 수 있습니다. 방림원을 구석구석 돌아보는 동안 곳곳에서 톡톡 튀는 개구리 조형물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일곱 번째 이야기가 있는 제3전시관, 곶자왈 실내 전시관으로 발걸음을 옮깁니다. 유리온실로 꾸민 실내 전시관에는 300여 종의 야생 화초류가 테마별로 전시되어 있습니다. 천장에서 쏟아져 내리는 따사로운 햇살을 받으며 거닐다 보면 기분이 절로 좋아집니다. 돌틈에서 피어난 작고 앙증맞은 야생화들이 발길을 붙잡습니다. 제주도 남서쪽 산간 마을인 저지리에 자리한 방림원은 야생화 천국입니다. 많은 사람들에게 그저 이름 모를 들꽃으로 치부되는 야생화들이 본래 제 이름을 찾는 곳이기도 합니다. 방림원에 식재된 야생화들은 방한숙 대표이사가 전 세계를 돌아다니며 오랜 세월 수집해온 것들입니다. 우리나라 자생종은 물론이고 외국의 들꽃들까지 수많은 야생화가 방림원 곳곳에 아름답게 피어 있습니다.
방림원에 야생화만 있는 건 아닙니다. 야생화로 가득한 실내 전시관을 비롯해 야외 정원에는 다양한 수목이 자라고 있으며 동굴과 폭포도 볼 수 있습니다. 예전 같으면 무심코 지나쳤을 테지만 이름표를 달고 있는 작은 들꽃들을 찬찬히 감상하자니 솔솔 배어나오는 그만의 아름다운 매력에 흠뻑 빠져듭니다. 세월과 정성으로 가꾸어진 방림원은 실내 전시관, 야외 정원, 동굴, 형제폭포, 기초공사 중 발견된 방림굴 등 다양한 볼거리가 있으며 약 3천여 종의 각양각색의 살아있는 야생화들의 소박한 매력을 느낄 수 있습니다. 방림원은 한 여인이 전 세계를 돌아다니며 30년간 수집한 야생화를 저지리 문화예술인 마을 내 약 5천여 평의 부지에 테마별로 아기자기하게 전시해 놓은 국내 최초 세계 야생화 전시관이자 테마 그린파크입니다. 아홉 번째 이야기가 있는 곳, 형제폭포입니다. 야생화의 천국, 야생화 테마로는 세월과 함께한 야생화를 계절 따라 한눈에 볼 수 있는 곳이 방림원입니다. 원내를 한 바퀴 산책하듯 돌아 나오면 어느새 시원하게 쏟아져 내리는 폭포에 닿게 됩니다. 폭포수 아래로 연못이 형성되어 있는데 그 안에 섬처럼 떠있는 거북바위가 운치를 더해줍니다. 옛 선비들이 이 풍경을 보았다면 아마도 시한수 웃지 않고는 지나치지 못했을 것 같습니다. 연못을 가로질러 놓은 작은 다리를 건너면 마음에 쌓여있던 묵은 찌꺼기들을 맑은 물에 모두 흘려보냅니다. 제1전시장은 다육식물과 난과식물 등 다양한 영대식물과 붕어올레기를 감상할 수 있는 곳입니다. 금강 마을에서 본 괴상한 듯 하지만 또 귀엽고 짓궂은 표정으로 가득한 화산석 돌조각품들을 여기서도 봅니다. 다양한 종류의 난과 다육이가 참 잘 어울리는 듯합니다. 오밀조밀 다양한 다육이가 요망한 모습으로 저의 눈을 멈추게 하는 화산석 돌조각품들이 전시장을 가득 채우고 있습니다. 빠르게 둘러보고 푸른 하늘과 바람을 맞이하기 위해 밖으로 나갑니다. 방림원을 둘러본 후 기념품샵에 들러 힐링 카페에서 차 한잔 마시면서 여유를 만끽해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가지 마실거리와 함께 이곳에서 직접 담근 효소차를 맛볼 수 있습니다. 또 야생화로 만든 색다른 기념품도 고를 수 있습니다. 방림원의 마스코트인 개구리를 테마로 한 다양한 기념품도 많이 있습니다.
방림원은 30년 넘게 야생화 채집 및 분재를 해온 방한수 관장이 작품 활동을 해오면서 야생화를 좀 더 많은 이들과 함께할 수 있는 기회를 만들고자 설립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각 테마별 전시관과 함께 야외 관람로, 송이동굴, 폭포, 유리정원, 취미관 등으로 이뤄진 방림원은 우리가 무관심하게 스쳐 지나갔던 야생화를 새롭게 바라볼 수 있게 하고 특히 어린이들에게 더할 나위 없는 자연학습의 장으로 자리 잡았다고 합니다. 방림원의 매력은 분재를 30년 동안 해온 방한수 관장의 손수, 조경, 식재 배치, 물 흐름 하나하나 모두 앞장서서 만들었기 때문입니다. 야생화에 대한 개인의 사랑으로 시작된 방림원이 이제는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야생화 박물관으로 성장하면서 제주를 찾은 관광객들에게 지적 즐거움과 자연의 아름다움을 선사할 수 있게 되기까지 방한수 관장의 열정과 이를 뒷받침한 임도수 보성 파워텍 회장의 외조가 흐뭇한 미담으로 기억될 것 같습니다. 돌, 바람, 여인이 만든 제주를 닮은 방림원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